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에이! 뭐? 안 좋은 무슨 일? 뭐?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 후방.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뭔 일 있어요? 후방. 안 좋은 무슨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에이, 무슨 일? 후방.
광물이 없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후방. 에이, 안 좋은 예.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레이저 천문기 활성화.
네, 뭔 일 있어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무슨 일이죠?
멋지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준비 완료.
얼마든지.
무슨 일? 안 좋은. 후방 무슨 일? 에이, 예, 안 좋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에이, 에이, 깜짝이야.
있잖아.
갑니다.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에이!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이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이게 바로 팀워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후방? 에이, 깜짝이야. 네, 후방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연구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갑니다. 뭔 일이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를 더 지어야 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제거 확인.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네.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 부속 건물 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대기 중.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뭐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업그레이드 완료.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목표 지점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에바, 다들 잘했어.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더 지어야 돼.
무슨 일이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대응. 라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설정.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번에 라저.
공격 대응 대기 중입니다.
사령부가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자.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집중 광선 준비 완료.
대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화면 잡
네.
안 돼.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보급품이 더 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격 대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말씀하십시오, 사령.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공격 대응.
전투투와 배치 준비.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벡터 계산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너의 그게 마음에 들 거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망령 전투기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보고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즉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무슨 일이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 라저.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고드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즉 사령. 라저. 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사령.
업그레이드 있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안 돼! 수송선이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대응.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목표 설정 시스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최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벡터 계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남자답게. 말씀하십시오. 사령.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명령 대기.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야하, 망령 전투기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계산 완료. 라저. 최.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해방포 준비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벡터 계산 대기 중입니다.
여기 공격이 감지됐어.
공격 대응.
네.
말씀하십시오, 사령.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라저. 알겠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자, 라파기가 간다.
집중 공습 준비 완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저기 우와, 공격받고 있어. 무기를 발사했는데
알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벡터 계산 완료.
이건 난처하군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라저. 좌표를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
안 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전 보고드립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공격 대응. 최대 속력. 좌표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목표 설정 시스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알, 사령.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보내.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대응. 벡터 계산. 야, 명령 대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좌표를 목표 설정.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설정 시스템. 공격 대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파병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좌표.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집중 발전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여기 핵공격이 감지됐어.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망령 전투기. 야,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망령 전투기.
우리 병사들 피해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